어, 제가 이것을 이렇게 쌌는데요. 이 책은 바로 성경입니다. 여러분은 성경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성경이 어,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로 어, 이루어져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잔뜩 적혀 있는 일종의 do's와 don'ts의 목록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의 어떤 부분에는 틀림없이 율법이 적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권면과 명령의 말씀이 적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지요. 또 다른 사람들은 성경이 이스라엘의 역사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기원과 발전과 그리고 멸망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으니까 그것도 어느 정도 맞는 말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계시는지를 적어놓은 일종의 사랑의 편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성경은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다. 그렇죠? 그리고 이 성경 말씀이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준다고 말씀합니다. 이 구원에 관한 기쁜 소식인 복음이 바로 성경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전달되고 알려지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은 이 구원의 기쁜 소식, 복음이 왜 사람들에게 전달돼야 되고 전해져야 되고 또 사람들은 왜 그 복음을 믿어 순종해야 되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시작돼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고 또 어떻게 될지에 대한 큰 그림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큰 그림에 대해서 오늘부터 사 주 동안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진화론자들은 우주에 있던 어떤 먼지 같은 알갱이들이 이렇게 결합을 해서 생명체가 생겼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생겨진 그 생명체가 진화를 거듭해서 원숭이도 만들어지고 그 원숭이가 진화를 해서 바로 사람이 되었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있는 이 성경책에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성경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신 거예요. 빛도 만드시고 궁창도 만드시고 바다도 만드시고 산, 땅, 해, 달, 별, 그리고 동물, 식물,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빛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니까 땅이 동물을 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만드신 것들을 보시고 좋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사람은요, 다른 피조물들과 다르게 굉장히 특별하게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땅의 흙으로 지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냥 짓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후, 이렇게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 주신 것이죠. 그리고 맨 처음에 아담, 남자를 만드셨는데요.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 여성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사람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닮으신 거예요. 옆 사람에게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하나님을 닮으셨습니다. 하나님을 닮으셨습니다. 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으시죠. 그렇지만 우리는 서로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의 모습이 죄 때문에 어그러졌더라도 하나님의 형상 전체를 잃어버린 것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기적이고 상처받고 죄 지은 모습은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다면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더욱더 뚜렷하게 발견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의 모습이 그렇게 변화될 뿐만 아니라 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복이 되면 다른 사람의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의 형상을 더욱더 잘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사람들이 많이 밉고 뭔가 싫고 이런 모습이 보였을지라도 예수님을 믿고 주님의 사랑을 더욱 경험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갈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서 긍정적인 측면, 좋은 측면, 아름다운 것들, 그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 아시죠? 야곱이 어, 형 에서의 장자권도 빼앗고 여러 가지 일들을 벌인 다음에 에서가 엄청 화났잖아요. 그래서 외삼촌 집에 도망을 갔습니다. 도망가서 이십 년 동안 살다가 고향에 돌아오게 되었어요. 근데 형 에서를 만나려니까 너무 마음이 두려운 거예요. 그런 기도를 열심히 하고 형 에서를 만났는데 어떻습니까? 에서가 야곱을 환영했죠. 그러면서 그때 야곱이 에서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어, 형님의 얼굴을 보니까 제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되니까 에서에게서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한 것이죠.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는 것은 우리 사람들이 모든 피조물 중에서 으뜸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른 피조물들과 다르고 또 다르기 때문에 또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다른 피조물들을 만드시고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주 많이 좋다는 뜻이죠. 그럼 옆 사람 보시면서 다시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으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으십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해보실까요? 제가 보기에도 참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참 좋습니다. 사람은요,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도덕적인 존재입니다. 양심이 있어요. 그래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동물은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도덕적인 존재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다음에는 그 안에서 하나님을 닮은 모습인 거룩함과 의로움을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똑똑해요. 인간에게는 지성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철학적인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뭐 사춘기가 되면 굉장히 철학적으로 변하잖아요. 아, 나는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런 질문들을 하고 아, 그리고 그 질문들에 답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물들도 놀라운 행동을 하기는 해요. 얼마 전에 어, 이렇게 제가 유튜브 뭐 검색하다가 그 어떤 그 동물원에 판다가 있잖아요. 새로 나온 그 애기 판다들의 일상을 올려주는 그 동영상이 떴는데요. 예방접종을 했대요. 그런데 자기에게 주사를 놓은 그 수의사의 얼굴을 알아보고 그 수의사를 물어버리더라고요. 자기 아팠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겠죠. 그리고 또 어떤 물고기들 이렇게 동영상 올리는 거를 봤는데 니모라고 아시죠? 그 니모 예쁘게 생긴 열대어가 말미잘이랑 친구래요. 말미잘이랑 서로 도우면서 사는데 말미잘을 막 못살게 굴다가 말미잘이 축 처져가지고 있으니까 말미잘이 죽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했는지 어쨌는지 말미잘을 일으켜 세우려고 말미잘 그 축 늘어진 데 밑에 가서 계속 올라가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뭔가 놀라운 행동들을 하지만 철학적인 고민을 하지는 않습니다. 인간은 철학적인 고민을 할 수 있는 존재지요. 나는 어디서부터 와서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런 질문이요. 그리고 인간은 그 생각을 한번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생각을 기록하면서 축적합니다. 그리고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어요. 보다 더 정교화시키고 복잡하게 발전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인간의 언어는 굉장히 복잡하고 추상적인 내용들도 담고 있죠. 그런 면에서 인간은 동물과 확실히 다릅니다. 인간이 이렇게 동물과 다른 까닭은 무엇 때문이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할 일도 주셨어요. 이 세상과 다른 피조물을 다스리는 것이죠. 하나님 자신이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온 세상의 왕이세요. 근데 그 왕권을 사람들에게 위임해 주셔서 사람들이 이 피조세계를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세를 주셨죠. 사람들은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이 땅 가운데서 다스릴 수 있는 거예요. 작게는 쓰레기를 분리수거한다던가 물과 전기를 절약한다던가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의 피조세계를 다스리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또 지금까지 인류가 발전해 오면서 기술이 발전하는 데는 자원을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쳤죠. 자원들을 개발해서 활용하는 것도 잘 다스리는 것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근데 우리가 피조물, 다른 피조세계를 막 착취하고 억압하고 이렇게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다 지음받은 존재구나라는 것들을 생각하며 잘 자연을 잘 돌볼 필요가 있겠죠. 근데 자연도 잘 돌봐야 되지만 자기 자신도 잘 돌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나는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제가 참 좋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저도 저에 대해서 좋게 생각합니다. 이런 식의 반응을 보이고 계십니까? 제가 요즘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과 관련한 심리학 수업을 듣고 있거든요. 근데 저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못된 신념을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아닌 엉뚱한 생각을 갖고 그것이 진짜라고 믿으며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거예요. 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안 그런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죠. 근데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걸 받아들여서 변화된 측면도 있는데 또 어, 과거에 어렸을 때 있었던 일 때문에 우리 가운데 아직도 더 변화돼야 될 부분들이 있다는 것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 나는 사랑받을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나는 버림받을 거예요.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실패만 할 거예요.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면은 조금만 뭘 잘못해서 나는 혼나야 돼. 나는 정말 구제불능이야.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자기의 감정을 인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감정은 다 무조건 틀리고 감정은 억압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이다 못해 자기 이렇게 분수에 자기 실제 모습보다 더 과장되게 자기를 좋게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사람들이 특별한 대우를 해줘야 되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나는 능력이 넘쳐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해서 모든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아니면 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최고가 돼야 됩니다. 나는 인정받아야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해요. 긍정적인 생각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보시는 대로 우리 자신을 봐야 되는데 과도하게 좋게 보는 것도 바로 잘못된 신념이라고 할 수 있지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그런 잘못된 신념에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시느냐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인해서 우리를 만드시고서 우리를 보시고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나의 모습을 따라서 지었단다. 내가 너를 볼 때 너는 참으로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 정말 나는 그런 존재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용기를 내서 힘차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못된 신념 가운데 부정적으로 생각하며 열등감에 빠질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분수에 넘치도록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우월감에 빠질 필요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채로 예수님 안에서 그 형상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살아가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요, 도대체 왜 인간을 창조하셨을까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왜 만드셨을까 하면서 또 그리고 만드셨는데 왜 하필이면 만드셨을까 질문이 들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외로우셔서 만들었다고 생각하기도 해요. 아, 하나님이 혼자 이렇게 계시려니까 세상에 외로우셨나 보다. 그래서 지구도 만드시고 사람도 만드셔서 교제를 하기를 원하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 하나님 자신이 완전하신 분이세요. 그분은 결코 외로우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세 위격으로 계시는 분이세요. 어려운 얘기죠. 삼위일체시라는 거예요. 한 분 하나님이시지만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세 위격으로 계시는 분이세요. 이 세 위격은 영원 전부터 완전히 사랑하시고 완전히 교제하시는 그런 가운데 있었어요. 서로 분리되지 않는, 서로 세 위격 다르, 다르다고 말할 수도 있지만 한 분이세요. 그래서 그 안에 사랑과 교제가 넘쳐났던 것이죠. 서로 섬기고 서로 기뻐하시는 그런 존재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단일 위격이셨다면, 성부만 계셨다거나 성령만 계셨다거나 이러면 뭔가 다른 존재를 창조하기까지 사랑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사랑이라는 거는 나 혼자 있을 땐 가능한 게 아니잖아요. 다른 사랑을 할 수 있는 존재가 있어야 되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세 위격으로 계셨고 서로 사랑하시는 존재였어요. 그래서 사랑, 공동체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본질적인 성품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결코 외로우셔서 인간을 창조하신 것이 아니죠. 그냥 사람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결정하시고 선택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만드신 것이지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백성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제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쉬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이름으로 불리는 모든 백성을 내게로 인도하여라. 내가 내 영광을 위해 그들을 지었다. 내가 그들을 창조하였다. 여러분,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그분은 능력과 선함과 거룩함에 있어서 무한하신 분이세요. 동시에 그분은 인격적인 분이시고 사랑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의 그 교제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그 사역 가운데 동참시키기 위해서 우리 사람들을 만드셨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과 동일한 방식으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며 살기를 원하신 것이죠. 성경은 또 다른 피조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음받았다고 이렇게 말을 해요. 이제 바야르마가 얼마 전에 몽골에 갔다 왔잖아요. 몽골에서 그 어디 어떤 관광지 야외, 아, 말이 제가 초원, 초원에 가서 이제 밤하늘을 찍어서 보내줬거든요. 별들이 그냥 너무 무수히 이렇게 까만 하늘에 별들이 막 박혀 있는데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 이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그냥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엄청 멀리 있잖아요. 그렇죠? 몇백만 광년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빛의 속도로 몇백만 년을 가야 있는 곳에 다른 별들이 있다는 거잖아요. 이 우주가 도대체 얼마나 크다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 밤하늘만 바라봐도, 밤하늘에 떠 있는 별만 바라봐도 하나님이 얼마나 광대하시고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저는요, 또 이제 가다가 어 이제 뭐 고속도로나 이런 거 가다가 옆에 산을 보거나 아니면 바닷가에 가서 저 멀리 수평선을 볼 때마다 굉장히 놀라요. 왜냐하면 그 수평선이 약간 살짝 이렇게 동그랗잖아요. 산도 어, 그 곡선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물론 저 유럽 이런 데 가면 뾰족뾰족한 산이지만 이런 곡선으로 돼 있는 걸 볼 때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곡선을 어느 인간이 지을 수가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인간은 결코 흉내낼 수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리 아름다운 그림도 이 나뭇잎이 초록색이 그 연한 색에서 진한 색으로 변해가는 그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없잖아요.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참으로 놀라우신 분이구나, 하나님 정말 위대하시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지 않으십니까? 맞아요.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위대하, 어, 위대하시고 놀라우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다른 피조물도 창조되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영광을 위해서 지으신 사람을 통해서, 그리고 다른 피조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또 기쁨을 누리십니다. 근데 우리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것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목적이 어떤 것인지 깨달을 수 있겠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이 요즘은 좀 이런 거 잘 안 하지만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아시죠?
여기에 첫 번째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그것에 대한 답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을 지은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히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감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인을 사랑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존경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이 많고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찬송과 감사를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죠. 우리의 평생을 다해서 할 일이 바로 그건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자기가 한 가지 구하는 것이 주의 전에서 주의 아름다움을 묵상하는 거라고 그렇게 말했잖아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예배만 하면 좋겠다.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경배만 드리면 좋겠다. 이런 고백을 했던 거죠. 물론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서 이런 공예배 가운데 그런 예배를 드리고 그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늘 의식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경배한다, 높여드린다, 그리고 감탄한다, 우리의 사랑을 드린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가 모르는 존재를 그렇게 예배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예배할 수 있게 위해서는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알아갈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더 큰 예배를, 더 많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지체 그 어머니가 한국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직접 이제 만나서 식사도 같이 하고 대화도 나누었지요. 우리는 그분이 이제 한국에 오실 거라는 소식도 들었고, 그리고 또 비자를 받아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그래서 비자를 잘 받을 수 있도록 기도도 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었어요. 얼마나 자녀들을 위해서 헌신하는지, 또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들어서 그것에 대해서 알고 또 그 어머니에 대해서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머니에 대해서 들어서 아는 것이지 어머니를 직접 아는 것은 아니었어요. 그러나 오늘 직접 만나서 대화를 나누면서 조금이라도 더 알아가게 된 것이죠.
그것과 같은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혹은 이렇게 설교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는 것은 인간에게도 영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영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으로, 영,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는 우리의 몸도 있지만 우리의 영으로, 우리의 영혼으로 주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교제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평생을 다해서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인해서 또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내가 왜 태어났는가, 나는 삶이 왜 이런가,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또 어떤 분들은 욥처럼 아, 나는 왜 태어났어? 내가 태어난 날이 차라리 없었더라면, 이렇게 괴로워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여러분은 틀림없이 하나님 믿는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삶의 목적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마음에 평강이 찾아올 거예요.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기쁨이 될 것이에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 때문에 기쁜데 하나님 아버지는 나 때문에 기쁘시고, 그래서 그 기쁘신 하나님을 인해서 나는 또 기쁘고, 이 기쁨이 계속해서 커져가는 그런 삶을 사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을 아십니까? 그 사람은 음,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데요. 팔다리가 없이 태어났습니다. 이 팔다리가 없이 태어났는데 의사들이 너무나 절망적인 말을 하니까 자기 자신도 절망에 빠진 거예요. 그리고 십 세 때는 자살 시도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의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분, 이 사람은 이제 전 세계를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사람들을 도전하고 특별히 장애인 인권과 교회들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이 모습 이대로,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더욱 닮아가는 모습으로, 그리고 우리를 부르신 그곳에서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존재임을 믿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